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구십사 장입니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 영죽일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맘 뺏지 못해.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 밖에는 없네.
아멘. 하나님 말씀 다니엘 사 장 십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니엘 사 장 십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이 한동안 놀라며 마음으로 번민하는지라. 왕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벨드사살아, 너는 이 꿈과 그 해석으로 말미암아 변명할, 번민할 것이 아니니라. 벨드사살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 꿈은 왕을 미워하는 자에게 응하며 그 해석은 왕의 대적에게 응하기를 원하나이다. 왕께서 보신 그 나무가 자라서 견고하여지고 그 높이는 하늘에 닿으니 그 땅 끝, 그 땅 끝에서도 보이겠고 그 잎사귀는 아름답고 그 열매는 많아서 만민의 먹을 것이 될 만하고 들짐승은 그 아래에 살며 공중에 나는 새는 그 가지에 깃들었나이다. 왕이여, 이 나무는 곧 왕이시라. 이는 왕이 자라서 견고하여지고 창대하사 하늘에 닿으시며 권세는 땅 끝까지 미치심이니이다. 왕이 보신즉 한 순찰자 한 거룩한 자가 하늘에서 내려와서 이르기를 그 나무를 베어 없애라. 그러나 그 뿌리에 그루터기는 땅에 남겨두고 쇠와 노줄로 동이고 그것을 들풀 가운데에 두라. 그것이 하늘 이슬에 젖고 또 들짐승들과 더불어 제 몫을 얻으며 일곱 대를 지내리라 하였나이다. 왕이여, 그 해석은 이러하나이다. 곧 지극히 높으신 이가 명령하신 것이 내 주 왕에게 미칠 것이라. 왕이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며 소처럼 풀을 먹이며 하늘 이슬에 젖을 것이요 이와 같이 일곱 대를 지낼 것이라. 그때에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아시리이다. 또 그들이 그 나무 뿌리에 그루터기를 남겨두라 하였은즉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줄을 왕이 깨달은 후에야 왕의 나라가 견고하리이다. 그런즉 왕이여, 내가 아뢰는 것을 받으시고 공의를 행함으로 죄를 사하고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김으로 죄악을 사하소서. 그리하시면 왕의 평안함이 혹시 장구하리이다 하니라. 아멘. 아, 오늘 본문 다니엘 사 장은 느부갓네살이 그의 온 나라에게 내린 조서의 내용입니다. 아, 그런데 그 조서의 내용이 다름이 아니라 간증인 것입니다. 아, 무엇에 대한 간증입니까? 하나님께서 꿈을 통해서 자기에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것이 그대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그 꿈의 내용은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내용입니다. 아, 그 해석은 바로 느부갓네살이 일곱 대 동안 들의 짐승처럼 살게 될 것이라는 내용입니다. 정말 그리고 그 꿈대로 해석된 대로 느부갓네살은 그렇게 살게 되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다니엘 사 장이 우리에게 주는 첫 번째 교훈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세계를 통치하신다는 것입니다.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참으로 크도다 그의 이적이요, 참으로 능하도다 그의 놀라운 일이요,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요, 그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자, 여기서 느부갓네살은 바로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고백하되 하나님의 나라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또한 느부갓네살은 하나님이 바로 하늘의 왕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삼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지금 나 느부갓네살은 하늘의 왕을 찬양하며 칭송하며 경배하노니 그의 일이 다 진실하고 그의 행하심이 의로우심으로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그가 능히 낮추심이라. 자, 그런데 이 고백은요, 하나님께 단순히, 하나님께서 단순히 하늘의 나라만을 통치하시는 것에서 그치지 않는 것을 고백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느부갓네살은 바벨론 왕과 같은, 바벨론과 같은 대국의 왕이었기 때문에 이걸 알고 있었어요. 보통 대국이 되면 어떻게 합니까? 속국들의 정치를 간섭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속국들도 자기의 뜻대로 움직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든 나라들보다 더 높은 하늘의 왕국에 하나님께서 왕으로 계신다! 이렇게 고백을 한다면 과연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 모든 나라들을 다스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칠 절 끝에서 하나님께서는 교만하게 행하는 자를 낮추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스리십니다. 오늘 우리가 잊기 쉬운 사실이 바로 이것입니다. 아무리 설교를 하고 또 성경 말씀대로 살라라고 권해도요, 많은 성도님들이 찾아와서 말합니다. 목사님, 솔직히 성경 말씀대로 살기 힘들잖아요 라고요. 제게 동의를 구하고 위안을 받으려고 해요. 목사님께서 강단에서 말씀하시는 거 정말 이상적이고 성경적인 말씀 맞죠? 하지만 실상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 살면 죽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면 죽을 수밖에 없다고 말을 해요. 인간적으로는 정말로 동의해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냥 아, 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지만 사실 그렇게 살기는 어렵죠. 이 험한 세상 속에서 거짓말도 좀 하고 속이기도 하면서 살아야죠. 뭐 어쩔 수 없죠. 이렇게 위로해드리고 싶은 그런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세상에서 너무 힘들게 사시거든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들에게도 살아 역사하시는 말씀이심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날에도 우리들에게 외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통치자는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다라고요.
하나님은 모든 나라의 왕이시고 우리를 오늘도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세상이 전혀 하나님의 말씀대로 돌아가는 것 같지 않아 보여서 답답하겠지만 세상은 하나님의 큰 뜻 안에서 마지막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마침내 우리의 눈에 하나님의 나라를 가득하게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우리를 다스리고 계심을 오늘도 믿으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는 그의 사람을 만들어 가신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일 장에서부터 하나님께서는 느부갓네살을 만나주시고 계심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느부갓네살에게 그의 살아계심을 증거하셨습니다. 일 장에서는 다니엘과 세 친구에게 함께 하시고 그들을 다른 이들보다 뛰어나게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 장에서는요, 다니엘을 통해서 꿈을 꾸게 하시고 해몽하게 하심을 통해서 이 은밀한 것들을 나타내시는 분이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삼 장에서는요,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는 이 다니엘의 세 친구들을 풀무불에서 구원함을, 구원하는 그 장면을 다 보게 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하지만 느부갓네살의 문제는요, 그 다니엘과 그 세 친구의 하나님이 자기와는 상관이 없는 하나님이신 줄 알았나 봅니다. 그는 이러한 현상들을 보고도 여전히 하나님 앞에 교만했던 거예요. 오늘 꿈의 해석을 보여준 다니엘도 느부갓네살에게 이렇게 경고합니다. 이십칠 절에서요. 그런즉 왕이여, 내가 아뢰는 것을 받으시고 공의를 행함으로 죄를 사하시고 가난한 자를 긍휼히 여기심으로 죄악을 사하소서. 그리하시면 왕의 평안함이 혹시 장구하리이다 하니라. 그러나 느부갓네살은 이런 다니엘의 경고에 어떻게 대응했습니까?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 이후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열두 달이나 지나도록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그의 교만한 태도가 삼십 절에도 나타나죠. 나 왕이 말하, 말하여 이르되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하였더니, 그는요 스스로 바벨론 왕궁을 거닐면서 아, 이 왕궁을 딱 볼 때에 그 나라를 이룬 것이 바로 자기의 능력과 자기의 권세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말을 했던 거예요. 교만한 것이죠. 그러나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께서 바로 느부갓네살을 치셔서 그가 왕위에서 쫓겨나게 되고 들짐승과 함께 살면서 짐승처럼 살았습니다. 그리고 일곱 대가 지나고 나서 하나님께서는 그의 총명을 되돌려 주셨고 그제서야 느부갓네살은 자기의 자리를 되찾을 수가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느부갓네살을 그냥 내쳐버리셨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시지 않으시고 느부갓네살에게 꿈을 보이시고 그 꿈을 이루어 주시는, 이거는 수고죠. 하나님께서는 그런 수고를 하셨습니다. 왜 그러셨습니까? 결국 이 느부갓네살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간증하게 하려 하신 것입니다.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교만한 이방의 왕도 사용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오늘 그의 백성들인 우리들을 또한 사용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용하실 때에 그냥 사용하지 않으시고요, 우리를 만들어 가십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손에 만들어져 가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만들어 가심 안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교만을 물리치며 기도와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진정한 뜻이 무엇인지를 간구해야 하겠습니다. 경고를 받을 때에 얼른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회개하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말씀을 받을 때에 아멘으로 순종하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랫동안 여러 차례 하나님의 능력을 맛보았으나 궁에서 쫓겨난 뒤에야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했던 느부갓네살처럼 사는 것이 아니라 작은 하나님의 말씀에도 크게 반응하면서 오늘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에 겸손하게 엎드려 우리를 만드시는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맡기 전에 순종하라는 말씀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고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함으로 순종하여 늘 하나님의 기쁨이 되시고 결국 세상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풍성하게 간증하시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고 여전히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이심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이 하나님 말씀 앞에 늘 겸손하게 순종하고 늘 하나님 앞에 복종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바라볼 때에 참 세상은 하나님의 통치가 미치지 않는 것 같은 답답함과 불안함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끝까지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을 상으로 주시는지, 하나님, 우리가 이젠 또 다른 사람들에게 그것을 몸으로 간증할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믿음의 용기를 주시고 순종할 때에 받는 복을 우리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또 기도의 시간 함께 기도하며 주님과 더욱더 깊은 교제를 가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받은 말씀 가지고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